짜장면 배달했습니다.
어, 오천 원이죠? 아, 여기 여기.
아저씨, 아 근데 여기 옆집이 마침 시켜서 같이 갖다 드린 거거든요? 저희 짜장면 한 그릇은 배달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다음부터 시키실 땐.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아, 참.
이틀 전 토마토 호수공원 시체 유기 사건 기억하시나요? 경찰의 조사 결과 근처 다세대 주택 건물주인 A씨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씨씨티비와 행인들의 진술을 토대로 그린 범인의 몽타주입니다. 키가 크고 건장한 체격의 이 남성을 보신 분들은 경찰에 즉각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우, 밥 먹으면서 저런 거 못 보겠다. 다른 게 뭐가 있나? 아, 보자, 보자. 아, 볼 게 하나도 없네. 그냥 커뮤니티 글이나 구경하면서 밥 먹자.
어제 에프씨 레드즈랑 토마토즈 축구 경기 봤냐? 레드즈 호날두 헤딩골 덜덜해.
데이터 주의, 트와이스 신곡 뮤비 속 숨은 의미 내가 찾아냄.
피넛항공 갑질 내용 총정리 레알 미쳤음.
야, 요즘 이 피넛 항공이 아주 난리네. 도대체 뭔 짓을 했길래 그러는 거야? <gasps> 사람 얼굴에 물컵을 던져? 아유, 그래도 다치면 어쩌려고. 야, 이런 갑질도 모자라서 탈세, 폭행까지? <gasps> 대박이다 진짜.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이런 짓을 하냐? 아유. 아, 또 뭐 재미있는 글 없나?
님들아, 내 여자친구 사진 공개함. <laughs> 허락 받았음.
어? 우리 커뮤니티 유저가 여자친구가 있어? 뻥치시네. 어디... 어? 어, 뭐야, 오류인가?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첨부 파일 자체가 아예 없는데? 아, 아, 아무것도 없다. 아, 여친이 없다는 거구나. <laughs> 아, 겁나 웃기네. 그래, 제목 낚시긴 해도 이 정도 웃겼으면 추천 눌러준다. 또 뭐가 있나?
후방주의,
주차장에서. 오야. 아, 이건 커뮤니티에서 다른 글보다 조회수가 최소 두 배는 높은 후방주의 글. 후방주의란 가족들에게 보여줄 수 없는 은밀한 사진이나 영상을 포함한 글로 갑자기 문 열고 들어오는 엄마와 아빠를 조심해야 함을 미리 알려주는 것이지. 그리고 뒤에 있는 모음 오우야 읽는 그대로 감탄사 오우야를 뜻하는 것으로 이 게시글 내용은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엄청난 내용이란 것이지. 즉, 이 글은 구십구 퍼센트 야한 게시물이다. 클릭 클릭 클릭!
좁은 주차장에서 후면 주차를 할 땐
카메라를 이용해 후방을 잘 살펴 주차해야 합니다. 후방주의. 아! 참자 참아. 으이씨, 하마터면 키보드 또 부술 뻔했네. 이런 글엔 비추천 한 백 개는 줘야 되는데. 어우씨. 어? 벌써 저녁 시간이 다 됐네? 어우, 이 커뮤니티만 돌아다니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단 말이야. 음... 멀린 못 나가겠고 요 앞 편의점에서 장이나 좀 봐야겠다.
안녕하세요. 토마토 편의점입니다.
탄산 하나, 컵라면 세 개, 과자 두 개, 김밥 한 줄 총 칠천이백 원입니다. 봉투에 담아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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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근데 저 혹시...
<laughs> 편의점 알바랑 썸 탄 썰 푼다. 집 앞 자주 가는 편의점이 있는데 하루에 두 번 이상 간다. 내가 키 백팔십삼에 박보검을 좀 닮아서 그런지 알바가 나 보면 막 웃고 일부러 말도 걸고 함. 오늘은 내 핸드폰 번호까지 물어봤음.
예쁘냐?
응, 상상.
네, 다음 환자 들어오세요.
편의점에서 박보검한테 번호 물어봤다고?
아씨, 반응이 다 왜 이래. 아, 내가 박보검 닮은 건 좀 오바지만 키 큰 건 맞는데? 역시 진짜 경험한 걸 적어야 좀 반응이 오려나? 아, 헐, 이게 뭐야?
사람 죽여봄? 난 해봄. 질문 받는다. 니들 뉴스 봤냐? 다세대 주택 건물주 살인사건 그거 내가 함.
주작 no no.
사람이 죽었는데 어그로 끌면 재밌냐?
근데 왜 죽임? 뭘로 죽임?
자꾸 짜증나게 하길래 홧김에 맨손으로 목 졸라 죽임.
에이, 설마 이거 진짜 아니겠지? 어떤 미친놈이 살인한 걸 인터넷에 올려.
경찰 아저씨 여기에요. 혹시 너 오늘 짜장면 먹음?
정신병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극복할 수 있습니다. 상담 전화번호는
이야, 갑자기 댓글이 폭발하네? 이거 이러다가 인기 게시글 되는 거 아니야? 아, 나도 이렇게 좀 자극적이게 써볼까?
나 아까 편의점 알바 글 쓴 사람인데 알바 납치해옴. 사실 썸 탄 건 구라임. 알바한테 번호 따려고 물어봤는데 거절당했음. 기분 확 나빠져서 퇴근할 때까지 기다리다 방금 납치해서 데려옴.
예쁘냐?
이건 또 무슨 관종이야? 컨셉 한번 더럽네.
잡았다 요놈! 여기 완전 범죄자 소굴이네.
오, 댓글 달린 속도 봐. 역시 자극적인 게 답이라니까? 어? 근데 뭐야? 아까 편의점 알바 글 쓴 사람은 난데? 인증 go go.
너 아까 짜장면 먹은 그놈 맞지?
이 글이 베스트 글에 선정되었습니다. 이거 누가 쓴 거지? 어, 뭐야? 네, 누구세요?
아저씨, 저 구독각 알바인데요. 아까 먹은 짜장면 그릇 밖에 내놓으셔야죠.
어, 저 내놨는데?
에? 여기 문 앞에 없는데요?
아, 난 몰라요. 아까 먹자마자 내놨어요.
아, 진짜. 아저씨, 잠깐만 나와보세요.
아, 저는 내놨다니까. 어우, 아, 아, 왜 이래? 아!
당신을 살인 및 납치 혐의로 체포한다. 야, 납치한 편의점 알바생은 어딨어?
에? 아, 무슨 소리예요? 납치라뇨?
토마토공원 살인 용의자가 한 중국집 배달원의 제보로 인해 드디어 체포되었습니다.
제가 배달을 갔는데 문을 안 열어주고 손만 살짝 내밀더라고요. 뭔가 이상해서 슬쩍 얼굴을 봤더니 뉴스에서 본 몽타주랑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자주 가는 익명 게시판이 익명이긴 해도 컴퓨터 아이피 주소랑 다 보이거든요. 똑같은 아이피로 건물주 살인이랑 편의점 알바 납치 내용이 올라와서 이건 백 퍼센트다. 이건 백 퍼센트 그 사람이다 싶더라고요.
용의자는 현재 범죄 사실을 부인하고 있지만 용의자가 사용하던 노트북과 커뮤니티 게시글의 아이피가 일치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야, 소름 돋네. 내가 와이파이 얻어쓰고 있던 옆집 남자가 대신 잡혀가지다.
아, 고맙다, 고마워. 야, 시끄러워. 조용히 안 해? 이 글만 쓰고 너도 처리해 줄 테니까 잠깐 기다려.
옆집 남자 경찰에 잡힌 썰 푼다.
토마토 미스터리 콘서트. 이번 주 주제는 익명 게시판입니다. 인터넷 블로그에서 가끔씩 찾아볼 수 있는 수상한 외계어 글과
갑자기 집에 고기가 좀 많이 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라고 익명 게시판에 올라온 수상한 질문의 정체에 대해 알아봅니다. 토마토 미스터리 콘서트, 일요일 저녁 아홉 시에 시작합니다.